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입차 정비 교육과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 여수협력점 대덕 서비스에 들어온 복스바겐 골프 차량입니다. 들어올 때 경고등 떠 있었고요. 어떤 경고등이 떠 있는지 확인하고 수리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량 리프트 점검합니다. 차량 리프트 점검하고 일단 차량 본네트 열어서 리프트 점검하고 교환 준비합니다. 일단 경고등이 뭐가 떠 있는지 봐야겠죠. 그래서 계기판 쪽부터 경고등 점검합니다. 자, 브레이크 패드를 점검하세요 나오네요. 브레이크 패드 점검했더니 전후 패드 전부 다 마모 한계점을 넘어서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됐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 교환 안내 드리고요. 자, 경고등 하나 더 있습니다. 우측 제동등 미등을 점검하십시오. 자, 뒤에 전구가 나갔거나 전선이 잘못됐거나 어떻게 됐든 후방등이 점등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요거까지 이렇게 두 개 들어와 있고요. 자, 하나 더 들어와 있습니다. 워셔액 부족 경고등. 자, 이거는 그냥 주입해 주면 되겠죠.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이상 주입하면 바로 꺼집니다. 자, 체크를 해서 워셔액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서 없으면 주입하면 되고요. 자, 있다 그러면 자, 워셔액 레벨을, 워셔액 부족 경고등을 띄워주는 센서 쪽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 될 것 같죠. 센서를 교환하든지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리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 패드 교환. 자, 전방 패드, 브레이크 패드는 앞뒤 전부 다 마모가 심해서 전방, 후방 전부 다 교환 진행합니다. 전 패드 교환. 자, 휠을 빼고요. 브레이크 패드 교환. 일반적인 패드 교환이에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전 패드 쪽은. 자, 부품 준비합니다. 신품 패드, 애프터마켓 신품 패드 퀄리티 좋은 걸로 준비를 하고, 자, 이건 그리스죠. 그리스입니다. 자, 브레이크 패드가 왔다가 잡았다 놨다 할 때마다 슬라이드라 그래요. 자, 슬라이드 핀을 위해서 왔다 갔다 캘리퍼가 움직이기 때문에 교환하실 때마다 그리스를 조금씩 발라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 패드가 움직이면 여기가 밀리겠죠. 자, 이 부분이 밀립니다. 이 부분에 <clears throat> 그리스를, 내열 그리스에 일반 그리스 치면 안 되고요. 열에 강한 브레이크 쪽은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내열 그리스를 이 부분에 발라서 조립합니다. 자, 이 복스바겐 차량 전 패드는 이렇게 센서가 일체형이에요. 주문을 하시면 이렇게 센서가 달려 나오니까, 자, 센서 없는 것들 중국산들 가끔 있는데, 자, 센서 없는 것들 조립하시면 경고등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센서가 이렇게 있는 것들로 준비해서 교환 진행합니다. <clears throat> 자, 교환하기 위해서는 일단 패드가 마모된 만큼 튀어나와 있겠죠, 실린더가. 그래서 공구를 장착해서 실린더를 밀어 넣습니다. 실린더를 밀어 넣고 신품 패드를 장착합니다. 자, 센서입니다. 경고등을 띄우는 센서. 마모 한계점을 넘었죠. 그래서 센서 접점이 붙는 바람에 경고등이 뜬 거예요. 그래서 마모 한계점을 넘은 패드다. 그래서 신품 패드로 교환 진행합니다. 자, 신품 패드 걸었어요. 신품 패드를 걸고, 자, 이 부분이 캘리퍼가 미끄러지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캘리퍼가 미끄러지는 부분이라 이 부분에 내열 그리스를 장착을 해서 다시 캘리퍼를 장착해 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캘리퍼가 눌러붙겠죠. 캘리퍼가 눌러붙고 캘리퍼가 안 움직이면 소음을 발생하고 브레이크 패드 편마모를 발생시켜요. 그래서 이 부분에도 깨끗하게 닦아서 <clears throat> 신품 그리스를 쳐주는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규정 토크로 조립해 줍니다. 자, 이 캘리퍼를 잡고 있는 요 볼트, 자, 이 부분은 규정 토크로, 토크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이 상단부 하단부는 토크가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래서 규정 토크로 조립해 주셔야 돼요. 그냥 꽉 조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꽉 조인다고 좋은 게 아니라, 자, 이 부분은 여기만 볼트로 조립되고 여기는 슬리브가 왔다 갔다 움직여야 되죠. 안쪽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규정 토크로만 조립해 주는 거죠. 너무 꽉 조인다, 뭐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자, 이제 전 패드를 이렇게 교환을 다 하셨으면 후 패드를 교환해야 돼요. 뒤쪽 패드도 자, 마모가 많이 진행돼서 후 패드를 교환하는데, 자, 뒤쪽 패드, 후 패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다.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다. 자, 캘리퍼에 모터가 달려있는 타입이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럼 후패드 교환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자, 얘가 패드가 마모되는 만큼 계속 앞으로 튀어나오죠. 모터가 튀어나오면서 파킹 브레이크를 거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전자식 안에서 파킹 브레이크 스위치를 누르면 윙 하고 모터가 튀어나와서 디스크를 딱 잡는 방식입니다. 자, 이 부분은, 자, 브레이크 패드 교환 진단기를 사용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그냥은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자, 브레이크 패드 교환 진단기 타고 들어가세요. 자, 후면 브레이크 캘리퍼 열기. 자, 모터를 거꾸로 돌려서 캘리퍼를 열어줘야 됩니다. 자, 진단기 사용해서 캘리퍼 열기를 진행합니다.
자, 캘리퍼 열기 진행되면, 자, 얘도, 자, 캘리퍼에 닿는 부분, 캘리퍼에 미끄러지는 부분, 자, 얘도 내열 그리스를 신품 패드에, 자, 도포해 줍니다. 내열 그리스를 도포해 줘요. 그렇게 하고 좌패드, 자, 양쪽 다 교환해야겠죠. 좌패드 교환, 일단 한쪽부터 교환합니다. 여기 보시면 캘리퍼에 이렇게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요. 요 모터가 장착되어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은 다 진단기를 사용하셔야 돼요. 진단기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진단기 사용해서 작업해 주셔야 되고, 자, 여기서 탈착된 패드 마모 한 개 좀 넘었죠? 자, 패드는 3분의 2 정도 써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끝까지 다 쓰면 잘못하면 디스크에 데미지를 줄 수도 있고요. 자, 패드가 얇기 때문에 디스크가 열화될 수도 있어요. 자, 패드가 다 닳고 쇠가 닳으면 쇠가 다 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패드, 디스크가 갈려 나가죠. 자, 또 패드가 너무 얇으면 열방출이 안 되기 때문에 디스크가 열을 먹는다 그러죠. 디스크가 열을 먹어서 변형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분의 2 정도 써주시고 교환하는 걸 안내 드립니다. 자, 우패드도 똑같은 방법으로 교환 진행합니다. 자, 얘도 똑같이 규정 토크로, 자, 이쪽 조이는 부분이죠. 규정 토크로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조립해 주고요. 자, 이 부분에 캘리퍼와 디스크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아준 브라켓 쪽 부분에 스프링으로 연결되어 있죠. 자, 고정 스프링이에요. 자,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볼트 같은 걸로 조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링 타입으로 떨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 스프링도 같이 주문해서 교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규정 토크로 조립이 끝났습니다. 뒷패드까지. 자, 뒷패드까지 조립이 끝났고, 자, 타이어 이제 장착을 해야죠. 타이어 장착하는데 타이어도 규정 토크로 휠 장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임팩으로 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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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시는 분들 많은데, 자, 임팩으로 어느 정도 살짝 조여놓고 이렇게 토크렌치 이용해 주시면, 자, 허브도 안 망가뜨리고요, 휠도 안 망가뜨리고요. 그리고 이 볼트 5개가 똑같은 규정 토크를 가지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규정 토크로 휠을 장착해 줍니다. 자, 다 장착되면 이제 뒷캘리퍼 열어놨죠? 자, 교환하기 전엔 열어놓는다. 교환이 끝난 다음엔 뒷캘리퍼 닫아야죠. 자, 이게 마무리 작업이에요. 뒷 캘리퍼를 진단기를 사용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캘리퍼를 이제 닫는 거예요. 그래야 브레이크, 자, 캘리퍼가 쭉 닿으면서 쭉 튀어나오면서 모터가 튀어나오면서 디스크에 딱 닿으면 거기서 멈춥니다. 그래서 캘리퍼 닫기를 진행합니다. 자, 경고등 하나 또 떠 있었죠? 워셔액 부족해서 워셔액 주입했습니다. 워셔액 주입했더니 경고등 꺼졌어요. 자, 그리고 경고등 하나 또 떠 있던 거 브레이크 전구. 자, 이쪽 브레이크 안 들어오죠? 브레이크 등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전구 교환합니다. 자, 탈착을 해서 요 전구예요. 요 전구인데, 자, 수입 차량 전용 전구 교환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자, 요렇게 똑같이 생겼어도, 자, 전구는 뭐 15W네, 5W네 이런 와트수가 있죠. 이 와트수까지 맞춰 주셔야 돼요. 똑같이 생겼어도. 그래서 이 차에 맞는 전용 전구 와트수까지 맞는 걸로 장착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경고등이 안 지워져요. 자, 얘가 들어가는 전류량을 계산을 해서 경고등을 띄우기 때문에, 자, 와트수까지 맞춰서 같은 전구로 교환합니다. 그래서 계기판에 모든 경고등 꺼진 거 확인하고 고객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여수협력점 대덕카 서비스에서 작업됐고요. 자, 수입 차량 타시는 분들, 여수 수입 차량 타시는 분들 대덕카 서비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